더블비툰 공약 구독 눌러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자 7만 명을 달성했기 때문에 약속을 지켜야 돼요.
아니, 네.
내가 또 진짜 레알 그냥 귀신 잡는 해병대인데.
해병대. 드디어 이제 저희가 폐가에 도착했습니다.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데 쿠다사이.
오셨습니까?
분신사바, 오이데 쿠다사이.
오셨습니까?
분신사바, 분신사바.
아, 씨발, 풀라고. 야, 뭐하냐 너?
하지 말라고. 이 새끼들 진짜.
찾아서 데리고 나왔어야지. 귀신도 소굴인데. 2층으로 올라갈게 이렇게.
네.
민규야.
야, 박민규.
야, 민규, 장난하지 말고 나와.
오, 야, 씨, 뭐야 여기? 오, 이거 뭐, 이거 사람이야? 아, 깜짝이야. 씨. 아유, 깜짝 놀랐다, 야. 뭐가 또 서 있는 거지?
네. 누가 그림 그린 것 같은데요?
뭐예요? 어, 뭐야?
왜? 깜짝이야. 왜 이래? 무섭게.
뭐야?
아니, 박민규 뭐 하고 있는 거야? 왜 안 나와, 이 새끼?
야, 박민규!
어머.
문 잠겼어요?
안 열려.
이런 거는 안에서 잠그는 거잖아.
야, 박민규! 아니, 이 새끼 어디 간 거야?
이거 다 뭐냐, 지금? 다 글씨로 적혀 있어.
숨 막힐 수 있지. 그런 때
눈을 감고 됐어. 여기 다 글씨야.
아, 근데 여기 이상 나가죠.
나
이상해. 아니, 아까 저희 끝방에.
잠깐,
소리 났다. 소리 나지?
가봐요.
소리 나지?
아, 진짜 어떡해. 아, 나 진짜 무서워서 못 가겠어.
선생님, 지금 이러면 너무 이게 오래 걸리니까 접신해서 불러봐요. 귀신한테 물어보면 안 돼?
빨리 민규 찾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계속 시간이 길어지니까.
접신이 안 되는데 지금. 뭐 아무 데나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영가가 그냥 일반 영가 아니야. 자살 영가야.
에?
자살기예요?
자살기야. 들렸지?
아, 뭐 들어.
지금 툭 소리 났지?
네.
어?
그렇지.
뭐야, 뭐야.
그렇지. 툭 소리 났지? 젊은 남자애가 움직였어. 좀 전에. 소름 끼쳐. 자살 영가. 소름 끼쳐. 들죠? 일단은 피디님 접신 될 때 내가 할게.
네.
지금 어떤 남자애가 이렇게 나한테 나왔어, 나왔어. 이렇게 듣고 이렇게 좀 여기 앞에서. 접신은 자살기를 하는 거 쉽지 않아. 또 수비는 접신을 할 수 없어. 평범한 영가가 오면 내가 접신을 할게. 여기는 청춘들이 굉장히 많이 죽은 곳이네.
네?
자살을 많이 했다.
자살.
민규 어떡해?
민규야.
민규야.
바퀴벌레.
바퀴벌레. 선생님, 선생님.
바퀴벌레, 바퀴벌레 겁나 크다.
왜 이렇게 커, 바퀴벌레?
와.
아, 소름 돋아.
터가 비어있으면 여기서 죽은 영가들도 그렇고 밖에서도 들어오고 귀신의 놀이터가 되거든. 근데 이게 지금 너무 넓어.
어떻게 찾는 방법 없을까요?
니네가 찾았어야지. 자꾸 끌고 와서 나한테 SOS를 쳤어야지.
잠깐만.
왜?
전화해보면 되잖아.
그 전화 가져왔어?
전화기 가져왔어요?
네.
빨리 전화해봐.
전화해봐요.
민규 핸드폰 아마 들고 왔을 텐데, 잠깐만요. 안 받는데. 계속 전화해볼게요.
계속 걸고 있죠?
네, 지금 계속 걸고 있어요.
진동소리 들리나? 어씨.
와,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여기 박민규 저기 있는
민규의 벨소리야? 근데 왜 말을 안 해, 얘?
왜 안 받아, 저 새끼.
조심하세요.
민규야. 야, 어디 있는 거야, 지금? 민규야?
박민규 안에 있어요?
전화기만 있어.
어디 있어?
화장실 잠깐만. 화장실 간다는데?
이거 맞아? 핸드폰 맞아요?
이거 맞아요.
그럼 얘 어디 있어? 오래 놔두면 안 좋잖아. 빨리 찾아야 돼.
응.
야.
박민규 어디 간 거야, 이 새끼?
어?
뭔 소리야? 아니. 엄마야, 왜 여기 있니?
네?
내가 있다고요?
왜 여기 있어?
민규 어디 있어?
우리 오빠야.
아니, 왜요?
우리 오빠랑 놀게 놔둬.
아, 왜 그러세요?
여기는 내 방이야. 우리 오빠랑 똑기 아저씨 놀게 놔둬.
사람인데 그러면 안 되죠. 빨리 집에 가게 해줘야지.
나 아무 짓도 안 했어. 여기 우리 집이에요.
놀러 왔어요. 빨리 풀어주세요. 어디 있어요?
내가 안 그랬다. 우리 오빠가 그랬어.
오빠가 어디 있어요?
비밀이야. 그 아저씨가 왔잖아. 이 아저씨 같이 왔잖아.
지금?
나와라, 나와라. 그리고 놀았어. 우리 오빠가 재밌지. 우리 오빠 심심했는데.
오빠한테 빨리 풀어주라고 해요.
우리 오빠 내 말 안 듣지. 여기 우리 집인데 왜 안 와? 아저씨가 와서 불러놓고.
팥 어딨어? 팥 없어?
꽁찐
네?
분신사바.
아니, 이 형이.
했어.
빨리 뿌려, 빨리 뿌려, 뿌려.
아, 나 어딘지 알겠어.
네?
물에 빠진 애인데 이 터에서 자기가 자리를 잡고 싶은데 다른 오빠들이 얘를 가만 안 놔두니까 그 오빠라는 애가 얘를 많이 도와줬나 봐.
그럼 지금 어디 있다는 얘기예요?
어리 와, 이리 와.
어디 있다는 거예요?
민규야.
어?
아, 박민규!
야, 민규야.
어휴, 씨.
왜요?
저 뭐라니?
뭐예요?
야, 민규 인형 갖고 있었니?
뭐 인형?
와, 뭐야?
머리가 없는데요, 인형이?
피가 있는데요?
뭐야, 이거?
아, 머리카락이 잘렸다고?
잠깐만.
네.
지금 뭐예요? 뭐 계세요?
아,
다음은 너야. 다음은 너야. 너인가 보다.
아니, 저요?
선생님, 귀신이 쓸 수가 있어요? 저 글씨를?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귀신 쓴 거 아니야. 민규야.
에?
민규라고요?
이 방에 있지 않았을까?
뭐야, 뭐 본 것 같은데?
어머, 야!
진짜였어?
아, 소름 끼쳐, 씨. 뭐요? 예! 여기서 여기 왜 있어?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이리 나와.
뭐야, 야,
이리 나와봐, 이리 나와봐. 왜 여기 있어?
야, 너 왜 여기 있어?
야, 빨리 빨리 오방기하고 갖고 와. 쭈그려 앉아. 다 쭈그리고 앉으라고.
아, 좀 꺼져봐.
뒤돌아서.
야!
뒤돌아서 쭈그려 앉아. 내가 피 쳐줄게, 얼른. 머리 숙여, 머리 숙여, 머리 숙여.
아, 형, 눈 뜨지 마, 눈 뜨지 마.
아, 살려줘!
눈 뜨지 마.
눈 뜨지 마, 눈 뜨지 마, 눈 뜨지 마.
아, 살려줘! 아, 살려줘!
아,
눈 뜨지 마. 눈 뜨지 마. 형, 위험해.
왜 그래?
구독자 1만 기념 클래스형 머리 자르기 성공! 이거 얼마진 거 봐.
와, 다리 풀렸어.
다리가 풀렸어?
아니, 내가 혼자 있었잖아.
와.
내가 더 무서웠어. 죽는 줄 알았어요. 아니, 근데 내가 아까 소리 들어보니까 선생님 그 빙의했던 소리도 들렸는데 그것도 다 몰카인 거지?
나는 아니야.
그게 진짜.
난 접신이야. 난 접신이라고.
아니,
난 빙의가 되지 않아. 그거 민규 네가 있는 곳 찾아오잖아.
아니. 에?
진짜 어떻게 알았어?
아, 잠깐, 뭔 소리야.
아니 아까 꼬마애가 그랬다니까. 나 여기서 머리
장난으로 한 거 아니에요?
하지 마.
자른 것만 내가 지금 딱 맞춰준 거지.
하지 마요, 선생님.
접신 된 거 안 촬영됐어 아까?
촬영했죠. 선생님 장난한 줄 알았어.
내가 연극 배우니?
그럼 여기 이 건물에 있다는 거예요?
많아 여기. 여기 젊은 애가 뭘 매일 죽었고.
하지 마요.
그 진짜였어요?
제가 오늘 여기서 자야 돼요.
여기서 잔다고요? 정말 빙의돼요.
나가자, 일단 나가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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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 나가서 해줄게.
제발 살려주세요.
우리 신랑은 같이 가자. 따라와.
원래 그 공약이 폐가에서 1박 2일 자기인데 다음에 한번 같이 해주시면 안 돼요? 저희는 그 공약을 지켜야 될까? 어제 형님은 이제 머리 잘랐으니까 됐고
또
아니 근데
이제 다음 저희 공약 때 1박 2일 같이 해주는 거예요.
우리 저기 스케줄 잡고 하자.
아, 알겠습니다.
갈게요.
네, 형님 들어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머리 봐봐. 야, 아니 어떻게 자르게? 진짜 니들은 놈이야.
이왕 잘려서 어색하거든? 잠깐만 자르자.
형 나중에 1박 2일 안 할 거잖아, 우리랑.
와. 야, 이쁘게 잘라. 야, 이쁘게 잘라, 이쁘게. 와. 더블비 망이야, 씨.
형님, 형 진짜 가요?
선생님 여기 5층 한번 가봐야죠, 옥상.
왜 가요?
아니요, 콘텐츠 끝이요, 선생님.
왜 온 김에
몰카 하나만 하기로 했잖아요, 선생님.
저희 이제 소름차랑 컨텐츠 찍어야죠, 저희는.
내 뒤에 누구 있지 않지?
네, 없어요.
어?
없어요. 있어요, 누가?
왜?
내 바로 뒤에 없어?
하지 마요. 예, 아무도 없어요.
니 뒤에 있잖아!